열아홉. 소미야 너무 세면 안 돼. 마지막 스물. 오케이. 자, 반대 사람. 열아홉. 마지막 스물까지. 스물하고 내리는 것까지. 옳지. 넷, 다섯. 슬아야 예쁘게 앉아줘. 무릎 모아서. 그렇지. 여덟, 아홉. 소미야 너무 너무 그렇게 확 올라오면 안 돼. 그렇지, 은석이. 알아, 좋아요. 계속. 열다섯, 열여섯. 얼음. 위에서 얼음 해봐. 하나. 더 올라와. 소미처럼 올라와봐. 소미처럼 올라와봐. 하나. 알아도 올라와. 둘. 채원아 올라와. 넷, 다섯. 오케이. 시작. 하나, 둘, 셋. 앉아있는 친구들 세줘봐. 넷. 그렇지. 여, 열여섯 개까지. 열하나. 서윤아 더 올라와. 열셋, 열넷, 열다섯. 버티기. 오, 사. 올라와서 버텨. 채원아 더 올라와. 삼. 서윤아 더 올라와. 이, 일. 그렇지. 잘했어. 자, 배꼽 먼저. 배꼽. 가슴. 얼굴. 스트레칭. 채원아 반대다리. 네, 스트레칭. 다리 쭉 스트레칭. 더 내려가봐. 얼굴 들어. 얘들아 얼굴 들고. 자, 손 놓고 안봐 안아봐. 안봐, 안아봐, 앙오, 알라스콩. 앞으로 스트레칭 내려가세요. 옳지. 다리 쭉쭉 펴고. 어, 올라와서 뒤로 컴플레 쭉 꺾어요. 뒤로 쭉 꺾어. 뒤에 봐요. 뒤에 벽 봐, 벽. 뒤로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잘했어.